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의 북동쪽 입구로 들어오면 드넓은 초지의 라마르 밸리를 만나게 됩니다.
떼거지로 이동을 하고 있어.
어, 내 말이 그, 그.
옐로우스톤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야생동물 중 하나가 바로 bison인데요. 바이슨의 왕국 다큐멘터리를 보는 듯 했어요. 개미떼처럼 bison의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내 새끼가 잘 따라오고 있는지 슬그머니 뒤를 돌아보는 어미 들소에서 생명의 소중함이 전해지더라고요.
쟤는 아예 표현을 못해가지고 지금 두드려 먹고 있잖아.
옐로우스톤에 서식하는 들소가 오천 마리라고 하는데 만 마리도 넘게 본 듯합니다.
마음에 들어. 이야, 누군가 이거 잘 해놨네.
북쪽 출입구에 있는 맘모스 핫 스프링스에 도착했습니다. 석회질의 온천수가 넘치고 굳어지면서 만들어낸 계단식 테라스입니다. 마치 흰 눈에 덮인 것처럼 보여요. 엘크들이 더위를 피해서 테라스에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제 집 안방처럼 편안하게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로링 마운틴.
보물찾기 하듯 눈을 크게 뜨고 찾아야 겨우 볼 수 있었어요. 아침이었다면 산을 뒤덮는 진한 수증기를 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캐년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옐로우스톤에서는 삼 박 예정이고요. 캐년 빌리지 캠핑장에서 이 박, 그리고 그랜트 빌리지 캠핑장에서 일 박을 예약했습니다.
이 페인트 팍까지 영 점 육 마일이네.
가마솥에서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수증기가 펄펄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음, 여긴 따뜻하네. 이거 온천이네.
이른 아침에는 들끓는 간헐천의 현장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어서 두 배로 감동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거.
머드 같아 꼭.
바위가 다 녹았어.
옐로우스톤이라는 명칭은 노란 유황 성분이 바위 표면을 노랗게 변색시켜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양쪽에 다
보글보글보글 끓어오르고 있네.
어. 야, 저렇게 깨끗할 수가, 물이 엄청 깨끗해 보여.
와, 그러게.
와, 저기 위에서 보면 얼마나 이쁠까? 분화구처럼 보일 텐데.
옐로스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그랜드 프리스매틱 스프링입니다. 아래에서 보는 모습 역시 예술이지만 친 view를 보는 곳은 따로 있습니다. 전망대에 오르면 환상적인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와우.
아, 이거 뛰겠다. 이거, 이거 김 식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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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너무 뜨겁다.
일로 와, 일로 와. 김, 오,
화상을 입었어요. 다행히 비상약이 있어서 응급으로 연고를 발라주었습니다.
지는
음.
예측 불허의 간헐천이라 boardwalk라도 안전한 범위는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레인보우야, 그래서 이름도.
아, 내가 무지개색 같다 했는데 역시 레인보우 풀이었어.
음.
높은 온도는 붉은색을, 낮은 온도에서는 초록색이 나타나는 이유가 물의 온도에 따라 사는 박테리아가 다르기 때문이랍니다. 백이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올드 페이스풀 호텔입니다. 옐로우스톤에서 가장 아름다운 통나무 호텔로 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앤티크 분위기가 나도록 의도했는지 모르겠지만 지붕 보수는 필요해 보입니다. 호텔의 특징은 나뭇가지가 가진 곡선을 다듬지 않고 생긴 대로 사용해 지었다고 합니다.
베리랑 무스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geyser 분출 예정 시간까지 기다렸어요. 올드 페이스풀 가이저는 구십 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분출합니다. 한 번도 약속을 어기지 않아 믿음을 주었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처음에는 증기만 피어오르다가 한순간 엄청나게 솟구쳐 오릅니다. 하늘에 맞닿을 만큼 높이 치솟아 올라 마치 구름 같아요.
산중 호수로서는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제일 큰 옐로우스톤 호수입니다. 수영하는 엘크는 또 처음 봅니다. 혼자서도 물놀이를 제대로 즐기고 있어요. 머드 볼케이노에서는 진흙물이 넘실대고 있습니다.
색깔이
파도풀에서 파도를 밀어내듯이 머드를 밀어내고 있어요. 증기가 펑펑 더 솟구치고 머드가 푹푹 더 터지기를 바라면서 구경했어요. 엄청난 파워가 느껴지는 물보라입니다. 길가에 사람들이 모여 있고 레인저가 출동해 있다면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둘러봐야 합니다. 옐로우스톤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아티스트 포인트 같아요. 바위산이 황금 가루를 뒤집어 쓴 듯 온통 노랗습니다.
되게 깨끗하다. 네, 바위까지 싹 보여. 바위가 되게 예쁘다.
여기서는 bison 때문에 생긴 교통정체를 bison jam이라고 합니다.